리바운드, 골든타임, 이별후폭풍, 엠비티아이 등등 정작 심리학엔 아무 관련도 없는 것들만 찾아가면서 이상한 집착을 하고 있으니까 재회가 되냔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시온님. 전 최근 시온님 채널을 이제 보기 시작한 구독자입니다. 때마침 이메일 사연을 받는다 하여 이렇게 사연 보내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전 스물여덟 살 여자, 충주 거주 중이며 전남친은 동갑 스물여덟 살이고 충주 거주. 서로 도보로도 이십 분 정도 거리면 갈 만큼 가까운 거리에 살고 있습니다. 저희는 A라는 제 남자 사람 친구의 주선 소개로 만나게 되었어요. 서로 처음엔 어색해서 낯가림이 심했지만 만나다 보니 서로 친하게 지내게 되었고 그 후로 연애까지 가게 된 커플입니다. 어, 직장 또한 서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자주 만날 수도 있었고 어, 남사친 여사친 사이일 때 서로 많이 의지했습니다. 그러다 서, 제가 고백하게 되었고 어, 연애를 시작했고 연애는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연애를 시작해서 칠월 이일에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어, 오 개월 연애하셨네요. 전 남친은 연애하기 전에도 꽤 바쁜 생활을 했었는데 어, 지병을 앓고 계신 어머님과 같이 살고 있어서 회사 일이 끝나고도 어머니 때문에 병원을 자주 다니거나 하는 일이 많았어요. 그 문제 때문에 자주 울기도 해서 제가 많이 위로를 하거나 다독여주고 서로 의지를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제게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소홀해졌어요. 연락은 이틀에 한 번 되기가 일수거나 어, 만남 약속도 당일날 취소하는 경우가 많아 한 번은 서운함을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전남친은 어머니 건강이 더 안 좋아졌다. 그래서 미안하다. 더 노력해 보겠다고 하고 음, 저도 알겠다 하고 어, 넘어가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 이게 넘어간 거 아닙니다. 마찰이 한번 이제 생겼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어, 노력할게 이런다고 해서 불안한 감정이 뭐 사라져버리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넘어간 게 아니에요. 이게 대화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사실상. 그러니까 대화로도 해결할 수 없고 노력한다고 해서 해결할 수도 없는 문제예요. 실질적으로 연애에서 거의 모든 문제는요, 대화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거의 전무하다시피 많지가 않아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어떤 판단과 결정의 문제인 거지 이게 대화를 한다고 해결할 수 있는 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넘어간 게 아닙니다. 그냥 서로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서로 판단과 결정을 내려야 될지 해결할 방법을 모르니까 그냥 상대방도 아, 일단 노력하면 되겠지 라고 그냥 생각하는 거야. 어, 서로 노력하면 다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 여러분도 그랬잖아요. 맨날 뭔가 막 말투 고쳐라. 말투도 노력하면 되겠지. 아, 더 만나달라. 어, 만나주는 것도 노력하면 되겠지. 근데 그게 노력으로 해결되는 문제일까 과연. 그래서 문제는 그대로 해결되지 않은 채, 어, 미해결 상태로 끝난 거죠. 음, 하지만 전 남친은 유월 말 저에게 좋아하는 마음이 예전 같지 않고 지친다며 시간을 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때 충격을 받고 매달리다가 알겠다고 했고 전 남친은 사 일 정도 뒤에 어, 헤어지자고 했습니다. 너무 미안하고 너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라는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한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노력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게 왜냐면 사람은 기계가 아니란 말이에요. 어떤 육체적인 에너지 그리고 정신적인 에너지라는 게 있는 게 인간인데, 사실 서로 떨어져 있어야 되는 문제를 붙어 있으려고 노력하면 당연히 에너지라는 건 더 빨리 고갈되기 마련이죠. 그러면 당연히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연애라는 게 행복이라는 감정보다는 스트레스적인 감정이 들게 되는 거고, 상대방 입장에서는 어, 여자친구를 만나는 일이 행복이라기보다는 일을 두 개 하는 감정이 들게 되는 거죠. 음, 거기다 대고 안 만나준다고 투정 부리고 날 사랑하는 건 맞냐라는 소리를 하게 되면 어, 당연히 상대방은 아, 내가 예전에 얘를 사랑해서 알아서 내가 혼자 노력해주고 싶었는데 아, 지금은 노력을 쥐어 짜내려고 해도 어, 사랑하는 마음이 들질 않네. 어, 이렇게 합리화가 되는 거죠. 매달려봤지만 소용없었고 그날부로 저는 인스타도 끊고 전남친을 끊으려 했지만 소용없었어요. 그러다 재회업체에 전화를 하게 됐고 재회업체에선 이 주 정도가 골든타임이라며 제가 남자친구가 힘든데 비판하고 투정 부렸던 행동에 대해 이해를 해줘야 된다는 장문의 카톡을 받고 어, 전남친에게 보냈습니다. 어, 전남친은 저에게 네 마음 잘 알겠다, 너무 고맙다, 잘 지내라고 했고, 저는 영원히 끝일 것 같아 재회업체의 도움을 받아서 재회업체에선 전남친의 반응이 너무 긍정적이라며 지금 잡으라고 지침을 보내줘서 카톡을 보냈는데 전남친은 그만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조금 다툼이 생겼고 차단을 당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과연 이 전남친이 응? 아, 너무 고맙다, 뭐 네 마음 잘 알겠다 이렇게 보는 게 과연 긍정적일까요? <laughs> 어, 이게 긍정적이고 부정적이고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담자님은 남자가 에너지의 문제로 허덕이고 있을 때 서로가 어떤 판단과 결정을 내린 게 아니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집착과 의존을 하셔서 헤어졌잖아요, 내담자님은. 그죠? 근데 그 상황에서 저런 장문의 카톡을 보낸다는 게 어떤 거냐면 나의 불안정함의 감정을 상대에게 호소하는 행동이 되거든요. 음? 네 마음을 알아주는 행동이 아니라 내 불안한 감정을 다시 상대방에게 호소하는 행동이 돼요. 뭐 내용은 저 남자를 위한답시고 보내셨겠지만 사실 위하는 행동이 아니라 집착하는 행동이 되는 거고요. 그저 감정 호소문이 될 뿐이거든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저 남자는 그냥 뭐 내용 자체는 뭐 지 혼자 자책하고 반성하는 뭐 나쁘지 않은 내용인 것 같으니까 그냥 생각 없이 어 고마워라고 한 것뿐인데 그걸 무슨 긍정적인 반응이라고 하면서 잡아버리는 게 상황적으로 맞지 않는 행동이라는 거죠. 이 남자 입장에서 난 지금 많이 지치고 부모님도 돌봐야 돼서 내 앞가림 가리기도 힘들어 죽겠어. 누구한테 기대도 모자랄 판에 이렇게 불안정한 행동을 하신다는 건 본인이 상대방한테 오히려 기대는 행동이 되거든요. 그게 의존이야. 본인의 감정 호소를 누가 결국 처리를 해줘야 됩니까? 상대방이 처리해줘야 하잖아. 그게 의존이란 말이에요. 의존이라는 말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 어, 이게 좀 사람들이 의존이라는 거를 일차원적으로만 생각하고 어떤 것들이 의존이 되는지를 잘 구분을 못 하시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이 남자는 아 제발 좀 그만해, 나도 힘들어, 너만 힘든 게 아니야, 제발 좀 떨어져 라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걷다 대고 이제 긍정적인 반응이라니 뭐라느니 이러시면서 연락을 하시면 당연히 상대방은 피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 판단을 아예 못하고 있는 거죠. 재회업체에선 이 주 안에 골든타임에 해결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 어, 그놈의 골든타임은 진짜 어. <laughs> 전남친의 마음을 풀어주기 위해선 전남친의 어머니 병문안도 가라고 했어요. 아 진짜 최악의 행동. 어. 전남친은 되려 화를 냈었고, 어, 제발 좀 자기 인생에 끼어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니 당연한 거야. 본인 딴에는 뭐 선행이라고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으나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얘가 무슨 의도로 이런 행동을 하는 건지 뻔히 보인단 말이에요. 실제로 이게 진짜 내다, 이 내담자뿐만이 아니라 헤어지고 이런 행동을 하시는 분들이 충격적이게도 진짜 많습니다. 음. 이런다고 뭐 감동받고 좋아하는 감정이 생겨서 재회가 될까? 어, 진짜 헛다리 짚고 있는 거죠. 다 문제는 다른 곳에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너무 힘들고 그때 그냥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시온님 유튜브를 보게 되었고 현재는 그래도 마음이 좀 전보단 차분해진 상태입니다. 공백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또 아직도 골든타임을 놓친 거 아닐까라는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시온님께 간곡한 부탁드립니다. 혹시 뭔가 더 연락을 해야 할 게 있는지, 재회를 위해 제가 언제 연락을 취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삼 개월 뒤일까 해서요. 잘 부탁드립니다. 자, 사연 분석은 제가 사연을 읽어드리면서 어느 정도 해드린 것 같고, 골든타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특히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이 사실 심리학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정작 심리학하고는 아무 관련도 없는 미신에 가까운, 음, 그냥 놀이에 가까운 엠비티아이에 집착하거나 심리학하고는 전혀 관계도 없는 골든타임 이런 거에 관심을 갖습니다. 골든타임은 미신입니다. <laughs> 재회에서의 골든타임이라는 건요, 미신이에요, 미신. 대체 골든타임이 뭐야? 이 재회에서 쓰는 골든타임의 단어라는 의미가 뭐야? 이 사람의 마음이, 어, 정리되기 전에 빠른 날짜 안에 잡으라는 거잖아. 상대방의 마음이 완전히 정리되기 전에 시간을 골든타임이라고 정의하는 거죠. 뭐 어딘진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 말로는 그렇다고 하잖아. 어. 첫 번째 오류부터 이제 짚어볼까요? 아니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차라리 여러분의 이런 행동들 때문에 이 상대방이 차라리 마음이 어느 정도 차분해지고 정리되는 게 훨씬 더 나은 상황 아닌가? <laughs> 어, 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일단 골든타임에 대해서 첫 번째 오류부터 얘기해볼까요? 뭐 여러분도 전 연인도 여러분하고 헤어지고 싶어서 만났습니까? 애초에? 아니잖아요. 잘 해보려고 만났고 열심히 노력하려고 노력하다가 안 돼서 헤어진 거잖아요. 이 사연도 그랬잖아요. 아까 말했듯 노력의 문제가 결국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상대방들도 여러분과 헤어지고 가슴 아플 수도 있고 감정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감정을 건드리는 카톡이라든지 뭐 문자, 전화를 하게 되면 잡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있어. 실제로 잡히는 경우들이 있단 말이야. 그걸 가, 그것 때문에 이제 골든타임을 써먹는 건데, 그런데 정작 문제는 그 관계에 어떤 동기부여가 생겨서 만나게 된 게 아니라 그냥 감정이 힘들어서 만났기 때문에 신뢰감에 문제가 생겨서 불안하고 찝찝한 감정이 생기게 돼서 금방 아무 이유 없이 헤어지게 되는 경우가 다반사고요. 애초에 대부분 여러분은 의존과 같은 집착을 해서 헤어지신 건데 또다시 의존하는 행동을 하면서 사귀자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애초에 그런 방식으로는 재회가 될 확률 자체도 존나 낮을 수밖에 없어요. 저랑 유선 상담 하시는 분들 거의 팔십 퍼센트가 다 저러고 오신 분들이 대다수예요. 금방 해결할 수 있는 문제를 더 복잡하고 엉망으로 만들고 와. 오히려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박힌 프레임과 고정관념을 더더욱 박히게 만들고 온단 말이야. 여러분이 당장 헤어지고 만약에 친구들한테 상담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친구들도요. 야, 후회하지 말고 빨리 잡아. 놓치면 후회해. 일단은 행동하고 나서 어? 해야 마음도 편하지. 뭐 이렇게 하거나, 야, 그 자식 나쁜 놈이야. 만나지 마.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거나. 이런 상담은 여러분 친구들도 해줄 수 있어. <laughs> 어, 그러니까 골든타임 어쩌고 저쩌고 하는 사람들이랑 여러분 친구들 상담 수준이랑 다른 게 뭐냐는 거야, 나는. 그러니까 골든타임이라는 건 너무 오류투성이지만 또 크게만 설명하자면 두 번째 큰 오류가 있어요. 대체 이런 사연들을 보고 뭘 보고 대체 무슨 근거로 뭘 보고 골든타임이라고 얘기하냐는 거야. 사연에서도 나오죠. 재회업체에서 저 남자의 행동이 뭔가 반응이 긍정적인 것 같으니까 이 주 안이 골든타임이다. 그러니까 이 주 안에 빨리 끝내자. 재회업체에서 이러잖아. 그러니까 결국 뭐라는 거야. 어떤 심리학적인 근거와 철학이 없이 그냥 나의 필대로, 얘가 아직 마음이 남아있는 것 같으니까 어, 내 필대로 골든타임이라는 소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가끔 저한테 아, 시온님 철학이 다름을 존중하신다고 했으면서 왜 이렇게 업체에 대해 부정적이냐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철학이라는 건 어떤 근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자기 필로 가는 걸 철학이라고 바라봐줘야 됩니까? <laughs> 아, 이게 무슨 심리학이야. 미신이잖아, 미신. 그러니까 이걸 보고 제가 사기라고 생각하는 게 나의 입장에서는 정상 아닐까? <laughs> 어, 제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입니다. 철학이 아니라 사기라고 보이는데 내가 이걸 존중을 해줘야 되는 건가? 어, 아니, 분명히 이별을 했다는 건 분명한 원인이 있어서기 때문에 이 관계의 개선점을 파악하는 게 일단은 첫 번째고, 그래야 태도가 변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 데이트하고 약속 잡기 하면서 여러분 태도가 다 보인단 말이야. 개선됐는지 안 됐는지 약속 잡기, 재접근 이런 거에서 다 보여요. 그래서 개선점을 일단 알아야 돼요. 그리고 둘째로 내담자의 행동에 문제가 있으면 그 내담자의 행동을 어떤 식으로 교정해 나가야 되는지를 파악해야 되는 거지, 그냥 나의 필대로 이 주 안에 잡아야 될 것 같아, 붙여넣기 한 장문의 카톡 보내주고, 이게 뭐냔 말이야.
아니, 상대방 마음이 골든타임 안에 떠나서 재회가 안 될 거면, 아니 대체 몇 년 만에 재회하신 분들은 뭐예요? 응? <laughs> 아니 수개월 또는 몇 년 뒤에도 재회하신 분들은 어떻게 설명할 거냐는 말이죠. 그런 분들이 더 많은데, 어? 애초에 감정이라는 건 상황이 만들어 나가는 것이고 그 환경과 상황을 개선해 줘야 됩니다. 애초에 여러분이 상대방과 사귄 것도 그런 상황과 환경이 만들어져서 감정이 생기게 돼서 사귀었던 거잖아요. 헤어진 것도 그럴 만한 상황과 환경이 만들어져서 이렇게 헤어진 거란 말이야. 심리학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그런 근거가 있어야 돼, 철학이라는. 그래서 골든타임이나 이별 후폭풍에 대해서 유튜브 맨 처음 시작할 때 초창기 만들 때부터 존나게 깠잖아요. 말 같은 소리 좀 하라고. 그래서 깐 거야. 사람이라는 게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불안정해지면 시각이 일차원적이게 됩니다. 진짜 바로 앞만 바라보게 돼. 그러니까 이런 황당한 미신 같은 걸 믿게 되는 거죠. 저번에도 제가 이제 기억이 나는 게 어떤 사연이 있었냐면 유선 상담이었어가지고 제가 자세히 설명은 드릴 수가 없는데, 상대방 부모님과의 문제 때문에 분명한 이별을 했고 그 부모님과의 이해관계를 분석해야 됐어야 되는 사연이거든요. 근데 뜬금없이 상대방하고 나중에 여행을 가자는 장문의 카톡을 보내고 이것도 안 되니까 어떤 재회업체라고는 말은 안 하겠지만 내담자의 말투가 너무 어눌하고 느리고 내담자가 매력이 없어서라며 스피칭하는 스피칭 연습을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받아가면서 시키고 있었다는 거야. 아니 그분은 그러면 사 년 동안 연애를 해왔는데 그게 문제여서 헤어졌으면 대체 사 년 동안은 어떻게 만난 겁니까? 내가 듣고 기가 차서 진짜 말이 안 나오더라고. 제가 꼭 저한테 상담받으라는 거 아닙니다. 하지만 심리학이 아닌 건 아니라고 말할 뿐입니다. 애초에 심리학은 그딴 게 존재하지를 않으니까 리바운드, 골든타임, 이별 후폭풍, 엠비티아이 등등 정작 심리학엔 아무 관련도 없는 것들만 찾아가면서 이상한 집착을 하고 있으니까 재회가 되냔 말이에요. 삼 개월 뒤에 연락하면 되냐 하시는데 이 삼 개월도 이게 무슨 수학 공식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게 절대적인 게 아니야. 원래는 오, 육 개월이 사실 적정 기간이에요. 특히나 내담자님은 이 남자의 상황까지 고려해서 최소한 오 개월 뒤에는 연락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최소한. 이 남자의 상황 자체가 내담자 본인의 고정된 프레임에서 어느 정도 벗어나는 것 자체가 하도 매달려놔서 쉽지도 않을 뿐더러 삼 개월이란 시간 동안 이 남자도 이 남자의 자신의 주어진 상황에서 뭔가의 변화가 있다거나 또 다른 이성을 만나면서 경험을 해보기에는 사실 삼 개월이라는 시간은 너무 사실 부족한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삼 개월은 너무 짧은 겁니다. 내담자님은 공백기를 크게 가지셔야 되는 게 사실 맞습니다. 제가 사연 읽어드리면서 뭐가 문제였는지 설명드렸죠. 그 행동들이 개선이 돼야 되거든요. 개선되었느냐 안 되었느냐는 여러분이 재접근하거나 데이트하면서 다 보이게 되어 있어요.
개선이 되려면 더 정밀한 진단이 필요하기도 해서 사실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안타깝게도 어, 저도 많이 없습니다. 어, 내담자랑 지금 대화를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만 내담자 사연의 특이사항이 이 남자랑 되게 가까운 곳에 사신단 말이죠. 어머니 병문안도 갈 정도로 가까운 곳에 살아요. 그래서 공백기를 가지시려면 오 개월은 가지셔야 되고요. 이 남자가 지금은 내담자가 미친 여자처럼 졸졸 쫓아다니는 사람처럼 프레임이 새겨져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리가 가깝다 보니까 마주치는 상황을 만들 수 있으면 그걸 또 여유 있는 모습으로 쇼부를 칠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또. 어, 그래서 가까운 거리에 살면 유리해. 근데 내담자가 이 남자랑 혹시 마주치는 상황이 잦느냐, 잦지 않아도 마주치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느냐, 좀 어떤 상황이느냐가 제가 정확히 판단을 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는 이메일로 간단하게 어, 보내드릴 건데, 쇼부를 치는 건 제가 내담자가 어떤 상황을 만들 수 있는지 그 상황을 정확히 아는 게 중요해서 어, 이메일로 어, 제가 물어보는 정확한 상황을 좀 기재를 해주세요. 어, 상담이 필요하면 그냥 상담을 주시고요. 뭐 그게 아니면 공백기를 기다리셔도 된다. 어, 그래도 문제는 없다. 어, 선택의 문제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어, 사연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연애비타민 시온이었고요. 감사합니다.